사울아, 사울아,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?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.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의 주님을 지금 본 거예요. 바울은요, 주님을 한 번도 박해한 적이 없어요. 예수님을 알아야 박해를 하죠. 그러나 예수쟁이들, 그리스도인들, 이들의 어려움과 박해와 핍박과 결박이 곧 주님 자신에게 박해한 것이라고 주님은 말했다고 한다면 실은 그 예수쟁이들과 주님은 함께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우리만 힘든 게 아니고요, 주님도 그 힘든 고난의 순간을 우리와 같이 느끼고 계셨단 말입니다. 우리만 결박당하고 있는 게 아니라 주님도 그 순간 우리와 같이 결박당하고 계셨다는 사실을, 성공해야만 그게 간증입니까? 부자가 되어야만 여러분 간증입니까? 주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고 계셨다는 고백을 할 때 이것이 간증입니다.